이 국립지질조사소의 체계에서 하나의 사단법인 그 연구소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그 여러 가지 제도도 고치고 공무원 체계에서 국립지질 조사소의 옛날 그 법을 고치고 출연 연구기관으로서 기초를 가지고 완전히 다졌다고 생각해요. 이 공무원 체계는 굉장히 경직됐어요. 아주 딱딱한데 출연기관은 상당히 유연성이 있어가지고, 그래가지고 그 기관장도 그 너무 그 위에 눈치만 안 보고 그 소신대로 하고 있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 공무원 체계하고는 상당히 차이가 많지요. 그러니까 상당히 유연성이 있고, 그 다음에 그 자유로운 그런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고, 근데 공무원 체계는 그 위에서 바로 직선을 이루어오니까 군대식으로 하니까 <laughs> 어쩔 도리 없이 그 공무원 체계하고는 완전히 틀리죠. 대표적인 그 승진 같은 거 이런 것도 그 위에서부터 딱딱 찍어가지고 이래가지고 그 공무원 같으면 그 제일 위에 하나의 그 간부 이 사람이 우지자지 하는데 출연기관은 조금 그 유연성이 있어가지고 여러 사람이 같이 이제 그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혼자 독재 비슷하게 그런 못하죠. 그때만 하더라도 나는 그 원자력 연구소에 거기서 이제 한 2, 3년 이 출연 연구기관이 국립지질조사소보다 빨랐어요. 그래서 거기에서 내가 이제 기획을 보고 있었는데 마침 그 현병우 소장이 이제 여기서 이것도 그 국립지질조사소 그런 이제 공무원 체계에서 출연 연구기관을 바꾸면서 첫 초대 이제 소장이 되니까 이 체계를 잘 모르니까 내보다도 선배거든. 한 4년 선배인데. 그래서 나를 가지고 픽업을 해가지고 오라 해가 활해 요청이라고 그 당시만 하더라도 연구소끼리 이 사람이 꼭 필요하니까 좀 보내주시오 해가지고 그래 왔는데, 그래 활해 요청을 해가지고 그래 연구소에 이제 와가지고 초창기니까 법을 개정하고 뭐하고 해가지고 상당히 골치 아픈 일도 많았는데, 그 다음에 어떻게 지내다 보니까 상당히 참 하나 보람된 일도 많이 있다고 생각해요. 그 뭐 연구란 자체가 하나의 완전히 눈에 보이는 그게 아니고 무형의 그거니까 연구 성과라는 것은 그걸 갖는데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또 주위의 환경도 같이 따라줘야 되거든. 그러니까 연구소의 연구 환경하고 또 자기 노력하고 두 개가 합해야 제대로의 성과가 나온다고 생각하니까 앞으로 봐서도 연구소의 기관장이나 연구원들이 다 같이 합심해야 될 것 같아요.
이 지질 연구라는 그 전체 하나의 카테고리는 똑같으니까 그 연구소가 쭉 존재하면서 같이 그 전체 딴 연구기관하고 어깨를 나란히 해가지고 그래 가기를 바라고 있고, 나도 봐서 외국에서 가서도 한 1년 동안에 그 연구기관도 많이 답사하고 해가지고 그 연구소에 여러 가지 제도도 계산도 많이 하고 그 나름대로의 그 최선을 다했다고 그렇게 생각해요.